안녕하세요. OREO 부동산 중개법인 대표 박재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우리 오폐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오폐수라는 거 우리가 상수가 있고 하수가 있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상수도, 하수도 그 얘기인 겁니다. 자, 상수도는 우리가 식수로 사용하기 때문에 상수도법에 적용을 받아요. 하수도 같은 경우는 오염된 물이잖아요. 오염된 물이기 때문에 하수도법을 따로 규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자세하게 볼게요. 자, 전원주택을 지을 때는 상수도와 하수시설을 같이 설치를 해야 합니다. 근데 그게 개인이 설치를 해야 하는가요? 하면 네, 맞습니다. 전원주택의 단점이죠. 어떻게 보면은 상수도, 하수도, 지하수 이 모든 게 건축주, 내가 본인이 직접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팁이 하나 있습니다. 상하수도가 있는 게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집을 보러 갔을 때 맨홀 뚜껑이 있어요. 그럼 그 맨홀 뚜껑에 보면은 뭐 하수도 뭐라 뭐라 하수도 처리 시설이라고 한다든지 뭐가 썩 적혀 있습니다. 그걸 보면 아, 이 집은 상수도가 들어와 있구나. 아, 이 집은 정화조가 있구나. 아, 이 집은 하수도 시설이 되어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을 보러 가실 때 이렇게 집 위에만 보시지 말고 정원에, 안 그러면 마당에 있는 땅을 한번 쳐다보시면 맨홀을 찾아보세요. 자, 그러면 상하수도 시설이 없고 주변에 구거나 개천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허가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땅을 계약하기 전에는 담당 공무원에게 주소를 알려주세요. 제가 이 땅을 살려고 합니다. 여기 허가가 나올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물어보고 그걸 녹음해 놓으세요. 왜? 어떤 공무원이 누가 나한테 이거를 나온다고 말하는지를 녹음을 해놔야 그 증거가 되는 겁니다. 나는 그 증거를 믿고 땅을 구입을 했어요. 그러면 나도 할 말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땅을 구매하기 전에는 확인을 하시고, 왜? 이 부분이 없으면 건축 인허가가 안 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보면은 분뇨, 정화조를 연결을 하거나 그걸 개인 하수 처리 시설이라고 얘기를 해요. 분뇨 정화는 정화조가 하고, 오수 정화는 오수 관로를 묶고, 오수 정화조 같은 경우는 오수 관로로 외부로 나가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오폐수에 관련된 세 가지인 거예요. 자, 그럼 하수관로가 없는 전원주택, 일명 정화조가 있는 주택은 어떻게 할까요? 정화조를 설치를 하면 오수는 정화가 돼서 하수도로 배출이 됩니다. 하지만 거기 침전된 분뇨 같은 경우는 일명 우리가 똥차라 그러죠. 똥차가 와서 퍼가야 돼요.
보통 보면은 5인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2년에 한 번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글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스러운 일 중 하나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저 또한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 자신을 세우느라고 좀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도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좋으면 되는 거고 내가 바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위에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말고 살아보세요. 한결 가볍습니다. 또 뵙겠습니다.